Over here. 자, 네, 안녕하십니까, 라컨입니다. 자, 오늘은 핑거보드를 해볼 거예요. 자, 우선요, 제 목소리를 저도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이어폰 한쪽을 빼겠습니다. 우선 지금 할 수 있는 기술이 알리밖에 없어요. 알리도 잘하는 게 아니라 이 정도? 네, 그래서 오늘은 핑거보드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우선 놀기 위해 갑시다. 쓰리. 아니야, 이거 저작권 침해인 것 같아. 그러면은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다시 팝! 오, 됐어. 이거는 이제 이게 kickflip인가? 아, 모르겠네요. 오! 자, 우선 음, 갑자기 핑거보드를 그리고 싶어졌어요. 자, 그려봅시다. 자, 우선요. 자, 핑거보드를 그려봅시다. 자, 우선 이렇게. 저 그림 잘 그려요. 무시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하고, 아, 저 그림 잘 그립니다. 무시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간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하고 여기 네모나게 있고 다이아몬드 그려져 있고, 자, 그리고 여기 두, 두 비큰, 네, 브로큰, 네, 이렇게 브로큰 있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브로큰, 브로큰, 자, 이렇게. 네.
자, 이렇게 브로큰. 원래는 브로큰이 아니지만 이제 간접 광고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브로큰. 원래는 브로큰이 아니에요. 브로큰이라고 써져 있고 여기 다이아몬드 두 개 있고 똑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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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똑같지 않아요? 그래서 알리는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사실 제가 실력을 숨겨왔습니다. 사실은요, 제가 핑거보드를 아주 잘합니다. 네, 제가 핑거보드를 아주 잘하는데 한번 인증해드리죠. 어, 엄청 높이서 지금 떨어졌어요. 다시 한번. 음, 어, 됐다. 보셨습니까? 네, 이게 내 실력이야. 봐봐요. 지금 실수. 갔다 왔는데 못 봤어? 다시 한번. 에이, 일부러 보드에서 내린 거야. 발차기 땅! 발차기로 끝내주지. 발차기!